상가 구하느라 머리 터지겠지? 특히 범계역 유동인구는 떨어주는데 월세에 권리금까지 숨만 쉬어도 돈 나가는 소리. 오늘은 그래서 준비했어. 범계역 일 층 상가, 그것도 월세랑 권리금 착한 녀석으로 빡 임대하면 왜 이득인지 지금부터 뼈 때리는 이유 알려줄게. 자, 왜 범계역 일 층이냐? 일단 접근성 끝판왕. 지하철 딱 내리면 바로 코앞이잖아. 사람들이 너무 쉽게 드나들 수 있다는 거. 게다가 일 층은 간판 효과 직방. 멀리서도 나 여기 있어 광고 팍팍. 손님 끌어모으기 아주 그냥 식은 죽 먹기지. 월세랑 권리금 저렴하면? 이야, 이건 뭐 로또 맞은 거나 다름없어. 그럼 싸고 좋은 상가 어떻게 잡느냐? 발품 팔아. 직접 돌아다니면서 부동산 사장님들을 귀찮게 하는 거야. 저렴한 일 층 상가 없죠? 눈에 불을 켜고 찾아다니면 분명 꿀매물 나온다. 그리고 유튜브 채널 범벤져스TV 같은 데서 범계역 상가 정보 싹싹 긁어 모으고 시세 비교는 필수. 권리금 협상할 때 절대 쫄지 마. 배짱 두둑하게 애누리 없수. 한마디면 사장님도 맘 약해진다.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더. 무권리나 권리금이 정말 저렴한 상가. 거기에 월세도 저렴한 상가 노려봐. 이런 거 잡으면 초기 비용 확 줄이고 바로 장사 시작할 수 있다. 자, 오늘 정보 어땠어? 범계역 일 층 상가 월세랑 권리금 저렴한 곳 무조건 잡아야 하는 이유 이제 알겠지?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팍팍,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.